자, 그런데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영원하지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어떤 조선 건국되고 어떤 그 천마음을 통해서 어떤 세팅을 탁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이제 서서히 자리가 잡히니까 이제 그들은 기득권이 되는 거예요. 기득권이 되니까 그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마치 고려시대 때 호족들이 이제 기득권화됐던 그 모습, 문벌귀족. 그 문벌귀족들은 넓은 토지를 갖고 자기들끼리 어떤 그 권력을 나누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결국 무신들의 칼에 맞아서 죽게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똑같은 모습이 또 반복돼요. 자, 어쨌건 그 과정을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 자, 바로 이게 사화입니다. 사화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 텐데, 크게 4대 사화가 있어요. 무갑기을. 자, 따라해 보세요. 무갑기을. 네, 이게 순서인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무오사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오년에 일어났던 사림들이 화를 입은 사건이라는 건데, 이 무오사화가 일어났을 때 그 왕은 누구였냐면요, 바로 연산군입니다. 연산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어디서 일어나게 됐냐면, 이 사림들이 자꾸 기어 올라오니까 이 훈구들이 가만두면 안 되겠다는 판단이 들었던 거예요. 그때 이 사림의 아주 거두라고 할 수 있는 이 김종직이 있습니다. 이 김종직이 썼던 그 조의제문이라는 게 있어요. 조의제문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조의제문이 아니에요. 조의제문이에요. 이 조의제문을 김종직의 그 제자였던 이 김일손이라는 사람이 이 내용을 사초에 실으려고 합니다. 사초란 바로 여러분들 조선왕조 실록 아시죠? 그 조선왕조 실록의 기본 바탕이 되는 자료들이에요. 여기에 바로 이 김종직의 자신의 스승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실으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조의제문이 어떤 내용이냐? 여러분들 그 중국에 보시면요, 초한지 소설 읽으셨으면 항우와 유방 그들의 어떤 이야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항우가 초나라의 어떤 그 왕, 황제죠. 올라가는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조카 의제를 죽여요. 죽이고 왕이 올라가는 거예요. 황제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김종직이 <clears throat> 안 됐다. 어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하면서 의제를 불쌍히 여기는 글을 쓴 거야.
삼촌이 조카를 죽였다. 그걸 비판하는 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습 아니에요? 조선에서도 세조가 자신의 조카 단종을 죽였잖아. 이거는 어찌 본다면 둘러둘러 이야기하고 있는 비판이라는 것이죠. 이 김일손, 김종직, 이 사람들, 이 사림들이야말로 바로 왕실을 능멸한 것입니다. 라고 이제 훈구가 잡은 거야. 잡으면서 바로 이들을 공격해 들어간 것이죠. 이러면서 사림들이 엄청나게 화를 입게 됩니다. 이게 바로 무오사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갑자사화. 이 갑자사화는 약간 좀 성격이 좀 달라요. 이 갑자사화는 역시 이 연산군 때인데, 요거는 뭐냐면, 바로 그 자신의 어머니, 이 폐비 윤씨, 자신의 어머니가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고 연산군이 그냥 빡! 돈 거예요. 우리 엄마 죽인 사람 다 나와. 내가 다 죽일게. 라고 하면서 그냥 가차없이 죽이잖아요. 그죠? 그 과정에서 사림들이 화를 입었는데 사실은 이때는 훈구도 굉장히 <laughs> 피해를 입긴 합니다. 어쨌든 연산군 주도의 갑자 사화 있었다는 거. 이제 바로 이렇게 사람들 많이 죽여나가니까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중종 반정이잖아요. 그죠? 그 중종 반정, 그 중종이 이제 왕위에 올라왔을 때 일어났던 사화가 뭐였냐면 그게 바로 기묘년에 일어났던 사화다 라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중종 때 벌어진 건데요. 네, 바로 이 중종은 바로 연산군을 물리치고 왕위에 올라왔던 인물, 그게 바로 중종 반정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중종 때 있었던 이 기묘년의 사화인데 이 사화는 무엇이냐? 이때 여러분들 이 사림들이 굉장히 많이 또 등용이 돼요. 그 대표적인 사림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조광조라는 인물입니다. 조광조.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 앞으로 읽어도 조광조, 뒤로 읽어도 조광조. 조선의 개혁가, 3대 개혁가를 들어봐라 라고 한다면 조광조, 그리고 김육, 그리고 흥선대원군. 이 세 명 정도를 3대 개혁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김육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대동법 이야기할 때 다시 한번 거론이 될 겁니다. 어쨌건 그 엄청난 개혁이에요. 싹싹 바꿔! 다 바꿔! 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 조광조가 주장했던 내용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조광조는요.
우선 첫 번째, 이 중종 반정 있잖아요. 이 중종, 여러분 반정은 이게 성공했으니까 반정이지 실패하면 역모잖아요. 지금 왕을 지금 바꾸는 거잖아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만약에 실패하면 여러분들 3대가 멸됩니다. 예, 나도 죽고요. 내 아들도 죽고요. 예, 내 뒤 손자도 죽고요. 다 죽는 거예요. 그냥 씨를 말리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해. 감히 여기에 가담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성공했어. 와우, 성공하면 이건 뭐 훈장 받는 거죠. 훈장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광조가 이 반정에 참여해서 훈장 받은 사람들 목록을 보니까 실제로 반정에 참여하지 않았으면서 슬쩍 자기 이름을 올린 사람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이 거짓 훈장 받은 자들 다 반정 리스트에서 제거하라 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바로 위훈 삭제라는 거예요. 즉 훈장을 위조한 사람들 삭제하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은 이 반정과 이 관련이 있는 그런 리스트, 이걸 지금 삭제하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거짓 훈장 받은 사람 대부분이 훈구예요. 대부분이 훈구예요. 훈구는 여러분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살아있는 권력에 지금 또 칼을 들이댄 거야. 사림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네. 어쨌건 또 이런 주장도 있었고요. 또 어떤 주장이 있었냐면, 예, 바로 당시 이 사림들은 여러분들 원칙주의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선 건국에 참여하지 않았잖아. 원칙주의자들이니까. 그런데 막 이들이 막 그 신에게 제사를 지내. 유학자들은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믿지 않아요. 예. 그런데 막 그런 신에게 막 제사를 지낸단 말이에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 바로 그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어떤 그 기구가 뭐였냐면 소격서라는 곳입니다. 이런 소격서 당장 폐지하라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원칙주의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뭘 주장하냐면 이 사림들을 대거 등용하기 위해서 현명한 자들을 추천하는 거예요. 올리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현량과라고 합니다. 이 현량과를 또 실시할 것을 주장하는 것이죠. 이게 사림을 등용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이 훈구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래서 이 조광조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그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잎사귀에 글자가 새겨집니다. 어떤 글자? 주초위왕. 주씨, 초씨, 주초를 합치니까 조씨가 됩니다. 요 두 글자 합치면 조씨예요. 여기 조예요, 조. 조씨가 왕이 된다라는 잎사귀가 걸리게 됩니다. 전하, 지금 이것은 역모입니다! 라고 하면서 조광조를 죽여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 나오는 것이죠. 이게 완전히 이거는 정치적 술수예요. 글자에 여러분들 이게 주초위왕 이렇게 새겨지지도 않아요. 그렇게 만들어낸 거지 뭐. 그죠? 자, 어쨌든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예, 이게 일화가 이제 주초위왕. 진짜 기묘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죠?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결국 이 조광조를 위시한 이 사림들이 대거 죽임을 당하게 된 사건. 이게 바로 기묘사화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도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 사화는 뭐였냐면요. 바로 을사사화입니다. 이건 을사사화. 무갑기을 을사사화인데 이 을사사화가 일어났던 때는 언제였냐면 이때는 이제 명종 때예요. 명종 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명종 때 벌어졌던 이 을사사화는 누구와 누구의 어떤 이야기였냐면 이때 문제가 많았어요. 이게 외척 세력 간의 어떤 싸움입니다. 외척 대윤, 이게 윤임이라는 어떤 인물로 대표되는 이 대윤 세력 대, 그 다음이 소윤, 윤원형으로 대표되고 있는 이 소윤 간의 어떤 대립 과정 속에서 결국 피해를 보게 되는 어떤 그런 사건. 이렇게 막 서로 싸우고 있으니 나라가 이게 잘 돌아가겠냐고요. 그래서 이 명종 때는 여러분들 굉장히 큰 변란들이 많이 벌어져요. 그 변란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 잘 알고 있죠? 바로 임꺽정. 임꺽정이 활동했던 시기가 바로 이 명종 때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임꺽정이냐면 걱정이에요, 걱정. 예, 걱정이다. 걱정이 많다. 이렇게 막 그냥 난리가 나니까 막 도성까지 막 들어와가지고 막 지금 막 이 치안은 막 불안케 많이 하니까 걱정이 많다. 뭐 하면서 임꺽정 뭐 이런 이름이 졌다. 뭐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건 바로 이런 어떤 그 사화. 야, 이제 이 모습들을 보면서 아, 오래 못 가겠구나. 아, 이 훈구 세력들이 오래 못 가겠구나. 이 살아있는 권력, 부정과 부패한 그 모습들이라면 오래 못 가겠구나. 결국은 이렇게 사림들을 제압하는 듯 했지만 결국 그들은 무너지게 됩니다. 사화 뒤에 결국 그들은 무너졌고요. 이 사림들은요, 결국은 올라와요. 이 사림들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던 배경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그들은 유향소라는 걸 향촌 자체를 추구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유향소를 통해서 여론을 형성했고요.
그리고 서원을 통해서 인재를 양성했고요. 그리고 향약을 통해서 그 향촌에 있는 이 농민들을 장악을 합니다. 이런 유향소, 서원, 향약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아주 똘똘 뭉치면서 이렇게 위에서 지금 사약으로 내려 죽잖아요. 하지만 서원을 통해서 인재 양성 많이 했거든요. 쭉쭉 올려보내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물론 이제 서원이 이제 만들어지는 시점은 이제 그 뒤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 주세붕의 그 이황이 이제 활동할 때로 가야 되는데 어쨌건 이 유향소, 서원, 향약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사림들의 어떤 그 세력 기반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서원처럼 어떤 교육관이 이 당시는 없었다 할지라도 이렇게 어떤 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이런 어떤 교육의 어떤 틀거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재의 어떤 풀들 이런 것들을 완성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가능했다. 결국 사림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집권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가 바로 이제 16세기 역사 주도 세력이 바뀌게 되더라라는 겁니다.